섬진강 줄기 따라 맑은 골짜기들이 흐르고 있어 청정자연을 느껴볼 수 있다는 전남 곡성입니다. 섬진강 기차마을로 유명한 이곳은 이맘때만 되면 장미꽃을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들곤 하죠.
<laughs> 오늘 어제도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바람 쐬고 싶었는데 힐링하고 싶어갖고 <laughs> 왔더니 참 좋네요.
오월달이라 이렇게 장미꽃도 같이 펴니까 주변 또 이렇게 오신 분들도 다들 행복하게 보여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곡성 세계 장미축제뿐 아니라 섬진강 줄기 따라 감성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 곡성 기차마을로 떠나봅니다. 깊은 산과 골짜기가 많아 곡성이라 했습니다. 꾸미지 않은 날것 그대로를 만날 수 있는 곳. 이곳에서는 해마다 낭만여행과 감성여행을 즐기려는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전라선 복선화 공사로 곡성역이 이전하게 되면서 구곡성역에 새로운 문화 공간이 생겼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해마다 오월만 되면 곡성 세계 장미축제가 열리죠.
곡성 장미원은 어, 지난 이천십 년도에 첫 개장을 했습니다. 어, 그 당시에 그 독일이나 영국 그런 서유럽에서 천네 개의 품종을 심었는데요. 어, 삼만 칠천 그루의 장미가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곡성의 장미공원이 동양에서 제일 크다고 그런 평을 받았습니다. 서유럽산 장미들이 많고, 어, 색깔도 아름답고 그래서, 어, 축제로 관광 상품으로 하면 충분히 성공 가능성이 있다 해서 그 다음 해년도 이천십일 년도부터 세계 곡성 장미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곡성 기차마을에 사람이 북적이는 이유입니다. 유럽 각지에서 물 건너온 각양각색의 장미꽃들이 만 이천 평의 장미 정원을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곳에는 흔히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없는 장미 품종들이 많아 희소성과 가치가 높죠.
저희가 그 현재 식재되어 있는 장미는 전량 그 유럽에서 그 각지에 있는 그 장미 품종들을 모아가지고요. 어, 직접 수입을 해서 저희 그 식물 검역 과정을 거쳐가지고 어, 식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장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그 우리나라 다른 장미공원에서 보기 힘든 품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A라는 품종이 이 장미공원에 있고 저 장미공원에도 있지만 어, 저희는 바로 직수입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좀 다른 데 장미공원에서 보기 힘든 품종들이 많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꽃은 언제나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꽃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한결 젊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자랐다는 느낌이 들고 또 꽃을 보니까 그냥 아무래도 또 신혼 때 여행한 것 같고 또 외국까지 멀리 안 가도 충분히 여기서 이렇게 마음껏 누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느낌이 들어요.
다양한 장미만큼이나 각자가 느끼는 감정도 생각도 모두 제각각입니다.
이게 색깔이 아름다워서 죽여준다는 얘기죠.
어, 어, 어.
아름다워서.
너무 좋잖아. 예쁘고.
음.
미치겠다.
예.
그 있잖아. 내 남자가 여자들 이쁘면은 미치겠다 할 정도로 애기같이 이쁘다는 거야.
음. 예. 멋있고 아름답고 진짜 끝내줍니다. 아, 끝내줘요. 오기 잘했어요.
장미 보러요. 저는 서울에서 출발했고요. 천안에서 우리 막내 동생이 탔고요. 전주 언니 만나서 곡성 큰언니 집에 와서 너무 좋아요.
너무 황홀하지요. 예, 장미꽃을 보니까 너무 진짜 가는 곳곳마다 너무 진짜 아름답습니다. 장미꽃이. 예, 색깔도 예쁘고 정말 이쁘게 피었네요, 지금.
음.
<laughs> 원래 원래 장미 좋아했었는데요. 와서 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진짜 더 예쁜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또 우리 장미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미 매력이요? 어, 진짜 꽃 색깔 색깔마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더, 더 예쁘고, 예, 좋은 것 같아요.
곡성 장미축제 많이 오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습니다. 제 아무리 예쁘고 아름다운 세계 장미라도 맛깔난 전라도 음식 앞에서는 뒷전인 법. 곡성만의 지역 특성을 살린 향토 음식의 유혹에 도무지 발길이 떨어지질 않는데요. 좋은 재료와 따뜻한 인심이 더해져 관광객들의 발길은 끊이질 않습니다.
축제를 할 때 하기 전에 전 식당들이 이제 그 추첨에 참여를 해요. 그래서 뽑힌 식당들이 들어오고 곡성군에서 이런 뭐 장비나 시설들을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판매되는 음식들은 저희가 실제로 식당에서 판매하고 있는 음식이고, 그러니까 뭐 바가지를 씌운다거나 특별히 뭘 못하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오셔서 마음 편하게 드시고 가시면 되십니다.
자, 우리 제법님 얼마나 맛있는 거를 한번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중 몇 가지를 직접 맛볼 수 있었는데요.
맛을 보시고 맛이 어떠세요?
음. 굉장히 부드럽네요. 음.
부드러워요? 네.
지리산 흑돼지.
축제가 있기 전 후하고 어떻게 좀 뭐가 좀 달라졌어요?
네. 아무래도 지역에 이게 장미 축제가 계속 활성화가 되고 발전이 되다 보니까 곡성이라는 지역 자체도 많이 알려지고 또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그 시즌만큼은 굉장히 활성화가 많이 되세요. 그리고 외부에 계신 분들이 많이 오시니까 또 활기도 넘치고 그런 것 같아요.
장미축제로 곡성군이 다시 활기를 찾기 시작하면서부터 지역민들의 장미 사랑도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평상시도 장미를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이렇게 나한테 장미가 도움을 줄 줄 몰랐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장미가.
뭐 어떤 도움이 됐어요?
저 모든 전국을 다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고 장미로 인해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다 오셨잖아요. 그럼으로써 또 저희 집에 또 석쇠불고기를 드시고 가셨고 너무 맛있다고 잘 드셨다고 가시니까 너무너무 내가 또 기분이 좋고 피로가 다 풀려버려요.
지역 대표 축제인 만큼 곡성군의 특산물과 음식들을 나누고 또 홍보하면서 그로 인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 전국의 곡성의 먹거리와 볼거리를 알릴 수 있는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라고도 할 수 있죠.
오늘 거 맛있네요. 우리 삼 일 전에 또 먹었는데 맛있죠.
부드럽고 맛있는데요. 신선하고 저기도 없고 기름기도 없고 맛있네요. 담백하니 맛있네요.
그중에서도 청정 지역에 자란 곡성 한우는 단연 인기 최고.
쫄깃하고 담백하고 느끼한 게 없어요. 어.
고기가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서 내년에는 고기 먹으러 와야 되겠어요.
아, 장미는요?
장미도 예쁘고요.
곡성은 약 십 년 전에부터 우리가 축제장에서 이 곡성 한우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약 십 번째 정도 되는 행사인데요. 매년마다 이렇게 곡성에 오신 관광객들에게 청정 한우를 이렇게 맛볼 수 있도록 행사를 갖고 있고요. 또 곡성은 어디보다도 깨끗한 지역이고 섬진강과 보성강이 흐르고 있어서 더더구나 관광지로서 또 힐링하는 지역으로서 최고의 지역을 생각합니다.
축제 기간 동안 많은 분들에게 이름을 알린 곡성의 대표 농산물이 있습니다.
어디다 해줄까? 여기다 해줄까? 여기다 해줄까?
멜라토닌이 풍부하다는 토란인데요.
엄청 시원하지?
토란을 이용한 체험과 다양한 음식들이 행사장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됐다.
토란을 모르시는 젊은 분들은 이제 저희 곡성에 오면 또 토란도 보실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가공 상품으로 토란 원물을 직접 못 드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가공 상품으로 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토란을 접할 수 있어서 좋아하시고요. 또 잘 모르셨던 분들은 토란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서 아, 곡성의 토란이 유명한가요? 이런 얘기도 듣고 또 아, 맛있네요라는 얘기도 듣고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몇 개 들었어요?
일곱 개에 만 원이에요. 이거 우리밀에 토란, 무농약 토란가루 들어가 있고요. 스콘 두 개, 머핀 두 개, 만두 두 개, 쿠키 두 개 이렇게. 오늘 하시면 토란 푸딩도 같이 드려요.
평소 잘 접하지 못했던 토란이지만 이번을 계기로 곡성 토란에 대해 알게 되면서 관광객들의 반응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토란이 곡성 대표 농산물이라니 저 역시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요.
저희 곡성이 어, 전국의 삼 대 다우지 중에 한 곳이고요. 곡성이 칠십 퍼센트가 산림 지역이에요. 그래서 기온차가 크고 물도 많고 해서 토란이 잘 자라는 환경입니다.
이제 토란하면 곡성이 생각날 것 같습니다. 지역 특성상 산 좋고 물이 좋아 이곳에서는 다양한 농산물들이 잘 자란다고 하는데요.
쌀 한번 보시고 가세요. 유기농 백세미 쌀 보시고 가세요. 쌀 한번 보고 가세요.
또 최근 곡성군에서 새롭게 개발했다는 신품종 쌀도 등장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그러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화이팅은 쭉 뒤로 줄을 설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일반 쌀과는 달리 밥을 지으면 구수한 누룽지 향이 난다는 이 유기농 쌀은 최근 곡성군에서 특허를 받은 명품 쌀이죠.
이걸로 만든 건데 이 향을 맡아보시면 드시기 전에 아, 드시지 말고 향을 맡아보세요.
향을 맡아보세요.
여기가 제육볶음만
아, 누룽지 그거가 이제 어머님이
예, 예. 그게 특허예요.
앞으로 빨리 모여주시는
훨씬 더 구수한 맛이 많고 누룽지처럼 이렇게 오래 남는 맛이에요. 이런 행사들이 너무 잠깐에 끝나고 좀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면 좋겠어요.
정말로 고품질 쌀을 생산을 해가지고 농가 소득도 올리고 우리 쌀에 우리 한국 쌀의 이미지도 키워나가고, 그래서 저희 우리 전남 쌀이 정말로 서울에 있는 전부 농협에 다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거, 정말 저희들은 그게 자부심 갖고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 정말 열심히 해요.
열한 시 이십 분까지 기차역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섬진강 기차마을까지 와서 그냥 갈 수 없겠죠?
장미축제와 더불어 미니기차나 레일바이크를 타며 소소한 즐거움을 만끽할 수도 있고, 구곡성역 앞에서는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증기기관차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섬진강변을 따라 가덕역까지 갔다 올 수 있는데요. 그야말로 기차와 관련된 모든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타기 힘들 만큼 곡성 여행의 필수 코스라 할 수 있죠.
보기 좋죠. 옛날 추억 생각나고. 지금은 터널로 많이 다니니까 옛날 그 기차 여행의 맛이 없잖아요. 네. 이거 타니까 옛날 추억 생각나서 새롭고 좋아요.
오히려 이게 느리게 게 더 좋아요?
네. 그때 생각나서요.
낭만도 있고 또 친구랑 오니까 서로 좋고 나중에 이제 또 눈도 오면 한번 더 와보고 싶어요.
어른들에게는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낭만 여행이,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이색 여행입니다.
증기기관차 앞쪽으로 가시면
얘들 이런 기차를 한 번도 안 타봐서 이런 기차 타서 너무 감동적, 애들 느끼는 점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애들에서 이런 시골을 잘 못 접하니까 이런 데 와서 느끼는 점도 많고, 섬진강이라는 것도 얘기만 들어보지 처음 보니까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왕복으로 승차권을 구입하신 고객님은 열차 출발 시간 전에 꼭 승차해 주시고 가덕역
덜컹거리며 느리게 가는 기차에 몸을 싣자 새록새록 떠오르는 그때 그 시절들.
칙칙폭폭 많이 탔지?
지금 타보시니까 어릴 때 생각도 나시고 그러세요?
아니, 그때 생각을 해서 여름차를 탄 거예요.
옛날에는 열차가 교통수단이라 애기였고 막 그리고 서서 막 미어 터지고 저거 들어오는데 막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찡기 갖고 있고 아주 말로도 못해. 지금은 이렇게 편하게 자리가 앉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허들 못했어. 교통이 교통이 요거 하나 뺏기라. 그리고 또 저 열차 조사한다고 승무원이 댕기잖아. 그러면 그게 중에 또 열, 열차표 없는 사람은 또 막 잡혀가고 내리고 그런 곳이 없었어. 시방, 시방은 그런 법이 없지만 힘든 기억밖에 안 나. 열차 타고 다녔어.
그래도 그때가 재밌었지. 지금은 맨 놀아도 아프기만 하네.
지금은 느껴볼 수 없는 어렴풋한 기억으로만 남아있는 추억들이 이곳에서 다시 되살아납니다.
달걀이 왔어요. 쫀득이 왔습니다. 예.
기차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단골 메뉴. 달걀과 추억의 간식거리를 실은 카트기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아, 요것이 이쁘다고. 한번 해볼까요? 매일씩 있어야 돼요. 네. 잘못하면 아파, 그럼.
지금은 쉽게 볼 수 없기에 더 반갑고도 정겨운 풍경이지요.
몇 살 먹었어? 일곱 살? 오. 엄마 아빠랑 같이 왔어요? 어. 힘 안 들어요? 재밌잖아요.
어,
지금은 열차 이거 진짜 카드가 다 없어졌잖아요. 옛날을 상상하기 위해서 이 카트기를 만들었어요. 그러죠? 지금 열차는 없어요.
어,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어떻게 해요? 그 보람도 있으세요?
예, 보람 느끼죠. 이렇게 우리 증기기관차 체험하시러 이렇게 손님들 많이 오시니까 저도 보람을 느낍니다.
증기기관차는 삼십여 분을 달려 가덕역에 멈춰섭니다. 이곳에서 섬진강변의 아름다움을 직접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곡성이 가진 매력과 천혜의 자연을 마음껏 누릴 수 있었죠.
재첩이나 대수리 이런 거 잡아서 그때 국도 길에 먹고 철려봐가지고 야행도 하고 그랬었어요, 옛날에는 여기서.
음, 지금 마음은 같이 하고 싶겠어요.
<laughs> 그렇죠. 옛날 생각나고 그래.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이처럼 이따금 떠올릴 수 있는 가슴 따뜻한 추억과 낭만이 있어 더욱 즐거운 곡성에서의 시간들입니다. 곡성의 장미꽃이 필적이면 우리네 가슴 속에도 낭만과 추억이 피어오르고 지역민들의 얼굴에는 행복의 웃음꽃이 피어오릅니다.
꽃다운 날들은 바로 지금입니다. 꽃으로 인해 함께 웃고 여행하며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다시 오지 않을 지금 이 순간이 언제나 가장 아름답습니다.